누구나 한 번에 따라하는 명상법 5분 안에 배우기. 우리는 가끔 마음이 무너진 이유를 모른 채 하루를 버팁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을 억지로 고치기보다 먼저 지금 여기를 알아차리라고 말하죠. 당신도 혹시 쉬고 있는데도 쉬어진 느낌이 없나요? 그렇다면 오늘은 딱 한 번만 따라 해보세요. 한 번의 호흡, 한 번의 관찰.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몸을 바로 세웁니다. 의자에 앉아도 좋고 벽에 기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자세가 아니라 지금부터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시간입니다. 눈은 감아도 되고 시선을 바닥에 부드럽게 내려도 됩니다. 첫 번째, 한 번의 긴 호흡. 숨을 한 번만 길게 내쉽니다. 내쉬는 숨이 끝날 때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 내려놓는다. 이 한 문장이 시작 버튼입니다. 두 번째, 몸 스캔 딱 세 곳만. 발바닥부터 이마까지 훑어보는 게 아니라 오늘은 더 쉽게 갑니다. 딱 세 곳만 봅니다. 턱, 어깨, 배. 턱에 힘이 들어가 있나요? 알아차렸다고만 말하고 풀어줍니다. 어깨가 올라가 있나요? 알아차렸다고만 말하고 내려줍니다. 배가 딱딱한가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그 위에 얹어둡니다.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바꾸려는 마음이 커질수록 마음은 더 긴장합니다. 알아차림은 싸움이 아니라 관찰입니다. 세 번째, 생각 다루기. 명상에서 가장 흔한 오해가 있어요. 생각이 없어야 성공이라는 오해. 아닙니다. 생각은 원래 떠오릅니다. 중요한 건 없애는 게 아니라 거리 두기입니다. 생각이 올라오면 이렇게 이름 붙이세요. 계획, 후회, 걱정, 비교, 그리고 바로 다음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것만으로도 뇌는 나는 생각이 아니라 생각을 보는 사람이라는 위치로 이동합니다. 마지막, 실천. 오늘부터 시작. 당신이 명상을 못하는 게 아니라 명상을 너무 크게 시작하려 했던 겁니다. 오늘부터는 이렇게만 하세요. 퇴근 후 30초, 한 번 길게 내쉬기. 잠들기 전 1분, 턱, 어깨, 배만 풀어주기. 불안이 올라올 때 10초, 생각에 이름 붙이기. 이 세 가지는 삶을 바꾸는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삶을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작은 안전장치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지려고 명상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잃어버린 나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가장 남은 문장은 무엇인가요? 지금 내려놓는다. 알아차림은 싸움이 아니다. 생각에 이름 붙이기. 어떤 한 문장이 당신 안에 오래 남았나요?